다음을 듣고 알맞은 그림을 고르십시오. 한 번 읽겠습니다. 일 번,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 지갑 누가 잃어버린 것 같아요. 이 앞에 있었어요.
네, 이쪽으로 주세요.
이 번. 수미야, 괜찮아? 많이 아프겠다.
응, 다리가 아파서 못 일어나겠어.
그래? 내가 도와줄 테니까 천천히 일어나 봐. 삼 번.
직장인들은 점심시간을 어떻게 보낼까요? 직장인의 점심시간은 한 시간이 칠십 퍼센트였고 한 시간 삼십 분은 이십 퍼센트, 한 시간 미만은 십 퍼센트였습니다. 식사 후 활동은 동료와 차 마시기가 가장 많았으며 산책하기, 낮잠 자기가 뒤를 이었습니다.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이어질 수 있는 말을 고르십시오. 한 번 읽겠습니다. 사 번.
민수 씨, 이번 주 모임 장소가 바뀌었대요.
그래요? 어디로 바뀌었어요?
오 번,
기차표 알아봤는데 금요일 오후표는 없는 것 같아.
그럼 토요일 아침은 어때?
육 번.
내일 발표만 끝나면 이제 이번 학기도 끝나네요.
그러게요. 수미 씨, 방학 계획은 세웠어요? 칠 번,
이번에 새로 시작한 드라마 말이야. 진짜 재미있더라.
아, 그 시골에서 할머니랑 사는 아이 이야기?
팔 번.
팀장님, 프로그램 만족도 설문조사를 만들어 봤는데요. 확인해 주시겠어요?
어디 봅시다. 음, 질문 수가 좀 많은 것 같네요. 다음 대화를 잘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한 번 읽겠습니다. 구 번.
전시되어 있는 그릇들이 참 특이하고 멋지네요.
그렇죠. 판매도 한다니까 우리 하나 사가요.
그럼 저 파란색 그릇은 어때요?
괜찮네요. 제가 가서 얼마인지 알아볼게요.
십 번. 고객님, 그럼 이 카드로 하실 거지요?
네. 그런데 카드는 바로 나오나요?
그럼요. 서류 작성은 제가 도와드릴게요. 신분증 주시겠어요?
네, 잠깐만요.
십일 번,
누나, 벽시계가 안 가는 것 같은데 건전지가 다 됐나 봐.
어, 그러네. 건전지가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안방 서랍 안에 몇 개 있을 거야. 가져올게.
아니야. 내가 찾아올 테니까 너는 시계 좀 내려줘.
십이 번. 이수미 씨, 거래처랑 하는 회의 자료는 다 준비됐어요? 회의 전에 먼저 보고 싶은데요.
지금 자료를 출력해 드릴까요?
네, 바로 뽑아주세요. 거래처의 시간과 장소는 알려주었죠?
어제 확인 이메일 보냈습니다.
다음을 듣고 내용과 일치하는 것을 고르십시오. 한 번 읽겠습니다. 십삼 번.
봉사활동을 해보고 싶은데 처음이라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봉사활동을 소개해주는 인터넷 사이트가 있는데 알려줄까요?
네, 좋아요. 민수 씨도 이용해 본 적이 있어요?
그럼요. 종류도 다양하고 기간도 선택할 수 있어서 편해요.
십사 번,
주민 여러분, 오늘은 아파트 소방시설 점검이 있습니다. 일 동부터 오 동은 오전 아홉 시부터 열두 시까지, 육 동부터 십 동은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점검합니다. 오늘 점검 중에는 비상벨이 여러 번 울릴 예정이니 놀라지 마시고 하던 일을 계속하시기 바랍니다.
십오 번. 현재 태풍은 제주도를 지나고 있습니다. 제주도는 강한 바람과 함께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번 태풍은 특히 바람으로 인한 피해가 큽니다. 제주시에서는 간판이 떨어져 시민 두 명이 큰 부상을 입기도 했습니다. 태풍은 오늘 밤 늦게 동해를 지나 사라지겠습니다. 십육 번.
이번 불꽃 축제를 성공적으로 마치셨다죠? 한국에는 불꽃 연출가가 몇 분 안 계신데 불꽃 연출가가 되려면 무엇이 필요한가요?
우선 자격증이 있어야 하고요. 위험물을 다루니까 꼼꼼하고 침착한 성격이 좋습니다. 요즘은 음악에 맞춰 불꽃을 터뜨리니까 예술적 감각이 있으면 더 좋고요.
다음을 듣고 남자의 중심 생각을 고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십칠 번. 이거 어때요? 화분 크기도 적당하고 나무 모양도 예쁘고 물을 자주 안 줘도 된다니까 키우기 편하겠어요.
음, 저는 그것보다 꽃이 많이 있는 화분이 좋은데.
꽃은 금방 지고 지저분해져요. 이걸로 하는 게 어때요? 십팔 번,
신청서에 쓸 게 너무 많다. 문화센터 수업을 신청하는데 직업까지 쓸 필요가 있나?
신청자를 잘 알면 요구에 맞는 수업을 해줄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그런 건 따로 물어보면 되지. 정보를 너무 많이 요구하는 것 같아.
십구 번.
여보, 아이들 책 좀 사야 하는데 온라인으로 주문해 줄래요?
직접 보고 사는 게 어때요?
전문가가 추천한 거예요. 그리고 책은 무거워서 사서 들고 오려면 힘들어요.
그래도 애들이 볼 거니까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사야지요.
이십 번.
기자님이 진행하시는 시사 프로그램이 인기를 끄는 이유는 뭘까요?
저는 청취자가 누구인가를 먼저 생각합니다. 우리 방송을 듣는 분들은 보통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일반인의 수준에서 전문가들에게 끊임없이 질문합니다. 어려운 표현이 나오면 다시 설명해 달라고 부탁하기도 하고요.